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.
와, B 사이트 딱 봐도 넓어 보인다. <laughs> 야, A는 안 바뀌었으니까 상관없는데 B는 한번 게임을 해보면서 어떤지 한번 봐야겠네요. 쫓아가. 오, 잠깐만, 어디가? 오, 뭐야? 가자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! 비비비비비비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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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<laughs> 이렇게 B 사이트를 찍먹하게 될 줄이야. 고마워 고마워요. 아니야 아니야, 거짓말이야. 에이, Z인데. 진짜야? 아니네. 야, 오. <laughs> Nice. 아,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Nice. 찼다. Wow, 너무 잘 썼다. 오멘님한테 한 얘긴데 뭐 좋은 게 좋은 거죠? <laughs> 우와, 깜짝아. 와, 다행이다. 아, 화살이 <laughs> 이게 분명 바뀐 거 B 사이트거든요? 근데 <laughs> 아니 근데 막 내 옆에 날라오고 막 하늘로 날아가고 난리도 아니네. 이게 큰일 났네. 아, 잠깐만, 너무 못 쐈다. 아, 계단에서 쑥 내려와 버려가지고. 좋다. Wow, nice. 이거 앞에 구조물 잘 생각해서 드론 날려야겠다.
이쪽으로 좀 돌아서 빠졌구나. 체임버 빠졌어.
10초 남았습니다.
메인에 없겠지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끊겨. 어우, 근데 이건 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공 끊는 거 왜 이렇게 느리냐. 미리 끊었어야 했는데. 설치 좋고, 이 반사각은 나오겠다. 이 박스가 각진 건 아니어서 만약에 여기서 이래 쏜다 하면 견제는 되겠네요. 뒤를 내가 살짝 봐볼까? 거기 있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돈이 필요해.
혹시
돈이 필요해.
4,800원, 6,500원, 7,700원. 아. <laughs> 오케이. 자, 다음에 사지 뭐. 내가 자본관리 잘 못했다.
적을 정찰한다.
와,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튀어?
어디든 간다. 명중.
아깝다. 나이스, 나이스.
공격 화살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에게 돈!
아, <laughs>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아, 화살도 늦었고 칼찌당했어. <laughs> 잘 사주네?
간다.
아, 체임버였구나. 불독? 근데 이거 체임버여서 내 생각에는 어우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체임버 여기 여기 여기. Nice.
여기 조심해.
빠졌나? 빠졌다 이거. 아, 이러면 다시 B, 다시 B.
30초 남았습니다.
다 가지 말고, 다 가지 말고.
정찰 중.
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시야 확보 중.
저리 비켜!
여기 여기 여기. 아, 큰일났다 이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Last 어디야, last 어디야. Nice. <laughs> 나 너무 못했는데. 야, 어떻게 이겼대 이거? 아, 화살이 이렇게 들어갔어? 아, 화살이 그냥 쏘는 게 좀 야무지게 들어가는 판이네 이번 판은. 아, 아트로 들어오겠다. 아트로 들어오는데 잠깐만. 그 전에 사이트 뚫릴 수도? 몰아내줬다 이거. 아, 안쪽 설이구나.
스파이크 설치.
Nice. 바로 해체하면 되겠는데 이거? 아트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아트 나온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Nice. 잘했다 잘했다. 돼지 뭐야? <laughs> 아유. <laughs>
쪽 정찰 중. 적을 발견했다.
응? A 본댄데? 잠깐만.
간다.
아, 아깝다 이거. 아, 잘 잡았으면 됐는데. 오, nice다. 아, 우리 middleman들. Nice. 야, nice. 살아났다. 잡아라. <laughs> Nice. Wow. B 혹시 네온이 몸으로 checking해주나? 한 발 빠지면 들어올 거거든요. 오퍼. 어이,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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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아헤이. 이거 아까 안쪽도 설했으니까 여기랑 여기 Z 쪽을 쏜다 생각하고 요렇게. 아, 이런, 미안해. 야, 네오나 조심해라, 설자리. 야, 화살 떨어진다. 어휴, 미안해요. 맵에 오버되는 것 같지만 찍히는. 찍히겠다, 찍히겠다. 야야야야. Nice. 너무 잘했다, 너무 잘했다. 아, 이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 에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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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. 야. 아유.
내가 말했지.